샤오미 레드미 패드 SE 십일 인치 전용 분리형 키보드 케이스입니다. 세련된 패션 디자인과 단단한 패턴으로 외관을 보호하며 방수 및 충격 방지 기능으로 일상적인 사용에서 강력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키보드는 무선 블루투스 방식으로 편리하게 연결되며 타이핑감이 우수해 장시간 사용에도 쾌적함을 제공합니다. 케이스와 키보드를 분리할 수 있어 태블릿 모드와 노트북 모드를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으며 정확한 크기 설계로 레드미 패드 SE 십일 인치와 완벽히 호환됩니다. 지문과 먼지가 쌓이지 않도록 설계되어 청결 유지가 용이하며 슬림한 디자인으로 휴대성도 뛰어나 업무와 학습 모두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칠 블레이드 스토브 팬은 알루미늄 합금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로그 목재 버너용으로 설계된 열 구동 방식 팬입니다. 조용하게 작동하면서도 효율적인 열 분배를 통해 집안을 빠르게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설치가 간편한 독립형 디자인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사용자들 사이에서 특히 배송이 빠르고 안전한 포장으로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고 작동이 원활하여 실내 난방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HX-오십비 배터리 케이블 러그 압착 도구는 육에서 오십 제곱밀리미터, 십 아루바 플로린, 영분의 일 범위의 케이블에 최적화된 다기능 crimping 플라이어입니다. 탄소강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손잡이는 사용 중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하는 스트레이트 스타일입니다. 간편한 잠금 펜치 타입으로 작업 효율성을 높여주며 전기 작업을 주로 하는 분들에게 필수적인 도구입니다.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 견고한 압착력을 유지하여 안정적인 전기 연결을 가능하게 합니다. 특히 배터리 케이블 작업 시 정확한 압착을 도와 전기적 안정성과 안전성을 향상시키는 실용적인 아이템입니다.